아, 포크맨TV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 굴삭기 스데바 아, 동영상을 여러분한테 보여주려고 아, 여러분한테 예, 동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십오 톤 아, 덤프차가 지금 아, 지금 흙을 아, 지금 붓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예, 흙을 지금 이렇게 붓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공투, 아, 공투 장비가 스데바, 아, 스데바 하는 거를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어, 저 보세요, 여러분들. 예. 공투 삼 날로 저 밀어버리는 거 보세요, 여러분들. 저 삼 날을 많이 사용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예. 뭐, 버켓으로만, 버켓으로만 사용하는 게 아닙니다. 저 삼 날을 많이 이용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 그러면 작업이 굉장히 편합니다, 여러분들. 저 보세요. 예. 지금 이십오 톤 덤프차가, 아, 흙 한 차 갖다 부어놨는데, 예. 지금 그냥 삼 날로 그냥 밀어버립니다. 예. 저 보세요, 여러분들. 저 삼 날로 미는 거 보세요. 깔끔하게 좀 밀어놨잖아요. 도자 밀듯이 잘 밀어놨습니다. 깔끔하게. 지금, 아, 흙을 스데바를 보면서 이 바닥을 다지고 있습니다. 저 보세요. 저, 저 삼 날로 저 백으로 지금 나라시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저 보세요. 지금 요 굴삭기를 요 하시는 요 사장님은요, 일을 아주 잘하시는 분입니다. 아. 자, 또 이제, 예, 포크레인은 저쪽으로 한쪽으로 빠져 있고요. 이제 이십오 톤, 아, 이십오 톤 또 덤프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이십오 톤 덤프차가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이십오 톤 덤프차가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 보세요. 네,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십, 이십오 톤 덤프차가 지금 또 덤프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흙을 싣고 와세요. 네, 지금 덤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세요. 지금 이제 공투가 지금 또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공투 장비는 이제 이런 스데바 현장에서 아, 굉장히 많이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여러분들. 아, 저 보세요. 삼날을 저렇게, 예, 저렇게 이용을 해서 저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아, 지금 굉장히 바쁩니다. 지금, 아, 이십오 톤, 이십오 톤 덤프차가 지금 흙을 갖다 부니까요. 지금 계속해서 차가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요런, 요런 스데바 현장에서는요, 아, 공투 굴삭기는 저 삼날을 많이 사용해야 됩니다. 아, 여기가 좀 좁다 보니까, 아, 지금 저기, 예, 공투 장비가 다 좀 피해줘야 됩니다. 아, 자, 지금 이제 이십오 톤 또 덤프차가, 아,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계속해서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흙을 또 한차 싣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예, 흙, 흙을 또 덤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이십오 톤 덤프차가요, 십오 톤 차 한 차 반의 물량의 흙을 싣습니다, 여러분들. 예, 굉장히 많이 싣는 거죠. 아, 십오 톤 덤프차 한 차 반의 흙량을 실어요. 아, 그래서 이제, 예, 업자분들이 이런 또 이십오 톤 덤프차를 이용해서, 아, 흙을 많이 받습니다. 아무래도 이쪽 지역은 그 흙이 굉장히 귀하다 보니까, 아, 흙값이 상당히 비싸요, 여러분들. 자, 이제 이십오 톤 덤프차가 또 빠지고, 아, 또 이제, 예, 봉투가 또 쳐보세요, 여러분들. 아, 삼날을 이용해서 바닥을 나라시를 잡고 있습니다. 저 보세요. 예, 저렇게 삼날을 많이 사용해야 됩니다. 예, 그럼 굉장히 작업이 용이합니다. 아, 저렇게 이제 버켓으로, 어, 흙을 대충 핀 다음에 삼날로, 아, 아, 나라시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 잘 보세요. 예. 우리 굴삭기 그 초보자님들은 이런 동영상을 많이 봐야 됩니다. 아, 이 굴삭기가, 아, 버켓 가지고만 일하는 게 아닙니다. 또 삼날을 많이 사용해야 돼요. 저 삼날만 많이 사용해도 굉장히, 예, 일이 빨라집니다, 여러분들. 아, 저 보세요. 삼날로 저렇게 밀지요. 예, 저렇게 밀지요. 깔끔하게 나라시가 되는 겁니다. 예. 바닥을 다지면서, 아, 삼날을 이용해서, 아, 나라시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흙을 다지기 위해서, 아, 무게감을 주기 위해서 저렇게 흙을 한 바가지씩 바가지에 버켓에다 떠가지고서 저렇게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예. 여러분 봐보세요. 요 장비는 지금 횟수로 한 십일 년 된 장비입니다. 볼보 장비인데요. 예. 횟수로 십일 년 된 장비인데도 불구하고요, 쌩쌩합니다. 예. 장비도 십 년 넘게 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십 년이 넘은 장비예요, 여러분들. 예, 보세요. 예. 관리만 잘하시면 장비는 오래 탈 수 있습니다. 최대한 뽑아 먹을 수 있는 데까지 뽑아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예, 이거 보세요. 장비가, 예, 십 년이 넘은 장비에 불구하고도 이렇게 장비가 쌩쌩합니다. 엔진 소리 좋고요. 요 장비가 이씨 오십오 비 장비입니다. B 장비. 요 장비가요, 또 좋은 점이 뭐냐면요, 저 투붐이 되게 짧아요. 그래서 기존에 지금 요즘에 나오는 신형 장비보다도요, 더 무거운 장비를 더 들 수가 있는 단점이, 장점이 있습니다. 투붐이 굉장히 짧아요, 저게. 그래서 지금 요새 신형 장비보다도요, 더 무거운 거를, 아, 들 수가 있어요, 요 장비가. 아, 여러분들 보세요. 투붐이 굉장히 짧죠? 아, 투붐이.
아, 지금 저쪽에서, 한쪽에서 지금 논에서, 아, 논에, 논에서 저기 풀을 태우고 있어가지고 지금 연기가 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보세요, 여러분. 저 보세요. 미는 거 보세요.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이렇게, 예, 작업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 이제 계속해서 이제 이십오 도 넘었다가 흙을 가져오면요. 아, 이렇게 스데바를 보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 수평을 맞춰가면서, 바닥을 맞춰가면서, 아, 저렇게 다짐을 해가면서, 아, 저렇게 또, 아, 백내라시 하고, 훗날 백내라시 하잖아요. 저 보세요, 여러분들. 아, 저렇게, 아, 수평을 잡아가면서 저렇게 다짐을 하면서, 아, 저렇게 작업을 하는 겁니다. 계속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아, 포크맨TV, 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팍팍 눌러주시고요. 아, 여러분들 좋은 시간 되십시오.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예, 포크맨TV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들 인사드렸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하트 나이스 감사합니다.